옛날에는 길이 측정할 때 진짜 막 말도 안 되게 무슨 키보드 F 몇 가지 뭐 그런 거 있었잖아요. 안녕하세요, 포이입니다. 오늘은 기쁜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포이TV 채널 조회수가 벌써 이십만을 돌파했습니다.
Wow.
사실 이게 지난번에 올린 휴지심 굵기 영상 조회수 덕분인데요. 아무 생각 없이 대충 만들어서 올린 영상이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셔서 이 크기에 대한 관심이 정말 대단하구나 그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에 다루지 못했던 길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남자라면 누구나 크기에 관심이 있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크기를 물어보면 대략 십오 센티미터라고 대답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실제로 제 주변에서도 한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라고 대답을 했어요. 근데 통계상 평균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내외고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면 상위 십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제대로 측정을 했다는 가정하에 십오 센티미터가 절대 흔한 길이가 아니라는 거죠.
Nope.
그래서 오늘은 십오 센티미터가 실제로 얼마나 긴지를 보여드리려고 지난번처럼 우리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물건 중에 십오 센티미터에 가장 근접하는 것들을 모아서 시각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굵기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코카콜라 캔이 십삼 점 삼 센티미터예요. 롯데칠성 음료의 칠성사이다나 밀키스 같은 이백오십 밀리리터 캔 음료들도 다 이 사이즈인데요. 이거를 캔을 손에 쥐어보셔도 감이 오시겠지만 결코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그리고 멘토스, 지난 굵기 영상 때 멘토스도 장난삼아 올려드렸더니 저, 저보고 자꾸 포이님은 멘토스 굵기냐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걸 보여드릴 수도 없고 전혀 사실이 아니고요. 아무튼 멘토스 길이는 코카콜라보다 영 점 오 밀리미터 긴 십삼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멘토스도 실제 손에 쥐어보면 육안상 꽤 길어 보이는데요. 십오 센티미터에는 한참 못 미치죠. 멘토스보다 조금 긴 십사 센티미터짜리 물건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우선 편의점 같은 데 가면 파는 오백 밀리리터짜리 우유 있잖아요. 이 우유팩 높이가 정확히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제가 평소에 자주 마시는 지에스 이십오에서 파는 그 스누피 커피 우유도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Wow.
오백 밀리리터짜리 우유 그냥 한 번에 다 마셔도 꽤 배부를 만큼 꽤 양이 많은데요. 이 정도 크기가 십사 센티미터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컵라면 있잖아요. 농심에서 나온 컵라면 종류들 뚜껑이 지름이 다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이 원 모양 뚜껑을 반으로 접으면 십사 센티미터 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새, 요새는 잘 안 쓰는데 예전에 은행 가면 통장 만들었잖아요. 그 통장도 가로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은행마다 종이 통장 규격이 다 똑같거든요. 집에 통장 있으시면 그거 한번 대보세요. 그리고 저처럼 원데이 렌즈 쓰시는 분들 렌즈 사시면 이렇게 사각형 꽉에다 담겨 있잖아요. 이 사각형 케이스가 가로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저는 쿠퍼비전 제품을 쓰는데 혹시 아큐브 제품 쓰시는 분이 있으면 가로 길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우리가 가끔 먹는 드링크제들, 제가 요 드링크제들 길이가 거의 다 십사 센티미터, 십사 점 일 센티미터라고 말씀드렸었죠. 이것들도 손에 쥐었을 때 꽤 굵고 길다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우리가 사무실에서 많이 쓰는 모나미 볼펜은 위에 버튼을 안 누른 상태에서 전체 길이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고요. 유성 매직이랑 동일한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집에 모나미 볼펜 하나씩은 다 있고 이게 꾹 눌러서 재기도 편하니까 한번 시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내가 너무 휘었다, 그래서 정확히 재려면 줄자가 필요한데 집에 줄자가 없다, 그럴 때는 지갑에서 만원짜리를 한번 꺼내보세요. 만원짜리 지폐 가로 길이가 십사 점 팔 센티미터거든요. 가로로 반 정도 접으시면 줄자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내가 지금 현금이 없다, 이 집 하려고 뽑으러 가기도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 굴러다니는 에이포 용지 하나씩은 있으실 거예요. 에이포 용지 길이가 세로 길이가 이십구 점 칠 센티미터고 반으로 접으면 딱 십사 점 팔오 센티미터거든요. 거의 만원짜리랑 길이가 비슷하니까 요걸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왔는데 아직 십오 센티미터에 못 미치죠. 우리가 십오 센티미터가 길다는 걸 체감하게 해주는 곳이 바로 서브웨이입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서브웨이 많이 가시죠? 서브웨이 가면 사이즈가 두 종류잖아요. 십오 센티미터랑 삼십 센티미터. 근데 아마 혼자 가시면 보통 십오 센티미터를 많이 드실 거예요. 우리가 썼던 그 십오 센티미터죠. 물론 이게 미국 기준 육 인치는 대략 십오 센티미터에서 온 거고 빵을 써는 정도에 따라 길이의 차이가 어느 정도 있겠지만 그래도 십오 센티미터 샌드위치가 그렇게 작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듭니다. 제가 기성품 중에서 십오 센티미터인 걸 찾아봤더니 백설에서 나온 계란을 입혀 부쳐 먹으면 정말 맛있는 소시지라는 제품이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더라고요. 마트에서 소시지 길이 재다가 거기 판촉하시는 아주머니한테 뭐 하냐고 한 소리 들었습니다. 노력이 가다, 가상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제가 자주 먹는 빽다방 아메리카노 컵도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이게 처음 나왔을 때도 십오 센티미터 특대형 사이즈 이렇게 해서 광고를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 컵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결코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좀 우스운 행동일 수도 있는데 이거 컵을 깨끗하게 씻어서 말려가지고 한번 바닥까지 닿는지 실험을 <laughs> 해보셔도 좋겠네요. 그리고 우리 어렸을 때 많이 쓰던 색종이 있잖아요. 종이나라 이런 색종이들 가로 세로 정확히 십오 센티미터 규격으로 나옵니다. 근데 어른이 되면 색종이 쓸 일이 없으니까 포스트잇을 쓰시는 게 나은데요. 보통 제일 많이 쓰는 정사각형 포스트잇이 가로 세로 길이가 칠 점 육 센티미터예요. 이거 두 장을 딱 붙일 수 있으면 십오 점 이 센티미터입니다. 대학생들 많이 쓰는 포스트잇 노트 있잖아요. 이게 포스트잇 두 장 높이랑 똑같습니다. 메모용으로 나온 제품이지만 인체에 무해하니까 한번 붙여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그리고 이것도 뭔가 부족하다 하시면 오만 원짜리 지폐 길이가 십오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 옛날에는 길이 측정할 때 진짜 막 말도 안 되게 무슨 키보드 F 몇 가지 뭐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에 키보드 규격도 다양하고 선도 짧아서 옮기기 불편한데 그걸 언제 대보고 앉아 있습니까? 우리한테는 스마트폰이 있잖아요. 십오 센티미터랑 가장 가까운 스마트폰은 삼성 갤럭시 에스 텐이었고요. 길이는 십사 점 구구 센티미터입니다. 애플 아이폰 중에서는 아이폰 일레븐과 아이폰 엑스알이 십오 점 영구 센티미터로 가장 십오 센티미터에 가까웠어요.
스마트폰 길이는 제가 더보기란에 올려드릴 테니까요. 본인 휴대폰으로 한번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굵기 영상 댓글에도 너무 대단하신 분들이 많아서 와, 대한민국의 미래가 참 밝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키가 백칠십이든 백구십이든 사는데 지장 없듯이 뭐 십이 센티미터고 십팔 센티미터고 살아가는데 전혀 지장 없으니깐요. 그냥 내가 가진 거에 만족하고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